아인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저는 아인우드슬랩의 허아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모두 두 가지를 소개를 해드릴 텐데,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카메라에도 다 안 담겨요. 카메라에 한꺼번에 다 나오려면 상당히 뒤로 가야 되는데 지금 어, 카메라 뒤쪽으로 공간이 별로 없어서 최대한 공간을 만들어 놨는데도 화면에 다 차지 않는 길이입니다. 어, 길이가 이천칠백, 이 점 칠 미터의 길이이고 폭은 가운데가 팔백오십, 팔백오십이고, 어, 양 사이드는 조금 더 넓어요. 팔백칠십 되는 아주 큰 사이즈의 원목이고, 이 원목은 꼬빠이바라는 수종입니다. 꼬빠이바를 제가 워낙에 좋아해서 관련된 영상도 몇 번 올린 것 같아요. 근데 이 꼬빠이바는 그 흔히 치유목이라고 불리는, 저도 이 업계에 종사를 하고 있지만 사실, 어, 치유목이라는 게 굉장히 그 말장난하기 쉬운 그런, 어, 주제가 아닌가 싶어요. 항상 아쉬웠던 게 그럴싸한 나무, 진짜 전문가가 아닌 이상 정말 나무를 갈라가지고 속살을 보지 않고, 어, 그러는 이상에는 뭐 색깔, 무늬 이런 거 비슷한 나무는 거의, 음, 이름을 붙여서 팔기 마련인데, 치유목 같은 경우도 그럴싸하게 이제 작업을 해서 이거 치유목이다 하면서 뭐 이상한 이름 갖다 붙여서 하는 경우를 보고 나서 조금 아, 안타깝더라고요. 물론 원목 테이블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떤 효능을 주거나 그런 것보다 사실 디자인입니다. 어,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나무가 그냥 색깔 이쁘고 무늬 좋고, 어, 모양 내가 원하는 원목이면 제대로 건조만 됐다 그러면 본인에게 가장 좋은 원목 테이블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 꼬빠이바 우드슬랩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괜히 저희가 치유목이라는 이름을 갖다 댄 게 아니라 이 나무에서 나오는 레진, 그러니까 나무에서 나오는 진액, 그거 가지고 뭐 의약 외품이나 화장품 이런 쪽에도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꼬빠이바의 효능에 대해서 설명한 영상은 따로 요 카드에 링크 올려둘 테니까 시간 되시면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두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길이가 이 점 칠 미터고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길이가 삼 미터에 달하는 긴 사이즈의 대형 우드슬랩입니다. 우선 이제 이쪽에 그 보이시려나? 세워놨던 우드슬랩들이 길이가 이천사백부터 이제 끝에 삼천까지 이제 긴 길이의 제품들을 여기다가 이제 꽉 채워놨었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 최근에 사무실에, 어, 대형 탁자, 회의실 같은데 놓으신다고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 해서 저것들이 많이 나갔고요. 꼬빠이바 같은 경우는 지금 대형 사이즈는 이 점 칠 미터랑 삼 미터짜리가 하나씩 남아 있습니다. 꼬빠이바에 대한 내용을 또 다 설명을 해드리기는 어, 제가 지금 빨리 <laughs> 퇴근을 해야 돼서 어, 전에 올린 영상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어, 일단 오늘은 이 제품 한번 어떤 모양을 띠고 있는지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설명을 해드려야 될 부분이, 이거는 지금 완전히 원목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자국들, 이제 폭이 팔백칠십이다, 어, 이런 자국들도 아직 그대로 있고요. 또 이제 보관 중에 생긴, 어, 상처들도, 스크래치 같은 경우도 스크래치라고 표현하기보다 이제 눌린 자국들, 쓸린 자국들 그런 거 있는데, 이런 거는 어차피, 어, 새로 다 샌딩하고 다시 도장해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꼬빠이바 우드슬랩의 가장 좋은 점이라고 하면은 이 변재, 그러니까 나무의 안쪽과 나무의 껍데기 부분의 색상 차이가 약간 적어요. 그러니까 저희의 베스트셀러인, 어, 정말 최고급 프리미엄 우드슬랩인 아인의 남미산 티크 같은 경우는 이제 심재와 변재 차이가 음, 이런 식으로 짙게 돼 있는데, 약간 연분홍의 그런 색깔이 이렇게 그라데이션 되듯이 이제 밖에서 점점 어두워지는 이런 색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지금 원목 상태이기 때문에 색감이 약간 빠져 보이는 점 양해해 주시고, 제가, 음, 편집상에서 임의로 채도를 한번 올려보면, 어, 도장이 됐을 때는 한 이 정도. 어, 이거는 제가 작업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짐작이 되는데 한 이 정도? 네, 이 정도의 색상이 되고요. 가운데 에폭시 처리된 부분도 원래 이쪽에 갈라져 있었죠. 거기를 이제 에폭시로 메꾼 건데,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폭이 팔백칠십에서 정말 커요. 팔백오십이면 지금 몇 뼘이야? 팔백오십이면 하나, 둘, 셋, 넷. 네. 성인 남자, 손이 좀 큰 성인 남자 기준으로, 어, 손바닥 네 뼘 정도의 커다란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에폭시 작업을 따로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크게 터진 데나 그런 부분 없이 아주 말끔하게 나무가 잘 버텨져 왔네요. 여기까지. 어, 아마존 한가운데서 여기 경기도 파주까지 아주 고맙게도, 어, 늠름하게 잘 와줬어요. 우리 꼬빠이바.
다음으로 보여드릴 원목은 어, 이것도 굉장히 유명한 나무죠. 퍼플하트 우드슬랩. 근데 길이가 여기서 한참을 가도 한참을 가도 아직도 테이블이에요. 여기다 <laughs> 음, 퍼플하트 우드슬랩은 이제 퍼플 하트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보랏빛을 띠는 나무예요. 이게 인위적으로 색깔을 입힌 게 아니라 원래 퍼플하트 원목을 보셔도 약간의 연분홍빛을 띠고 연분홍빛, 보랏빛을 띠고 있는 그런 수종이라 음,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수종이죠. 어떻게 보면 인위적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그렇지만 실제로 보면 이 색상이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보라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늬도 음, 여기서 이렇게 보는 거랑 여기서 이렇게 보는 거랑 약간 느낌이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퍼플하트도 이제 이런 무늬들, 아, 이런 무늬들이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퍼플하트 우드슬랩입니다. 현재 이 제품은 길이가 삼 미터이고 폭은 평균적으로 한 칠백삼십 정도, 그러니까 좁은 데가 칠백, 그리고 긴 곳이 칠백육십 정도 나오는 그런 원목이고, 제가 퍼플하트 제일 좋아하는 이유가 이런, 어, 옆부분에 이런 라이브 엣지, 정말 그 자연 그대로의 느낌이 있는 이런 라이브 엣지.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음, 공장에서 일부러 이 부분을 이렇게 거칠게 약간 질감 그대로 느껴질 수 있게 작업을 해달라고 한 거고요. 고객님들의 그런 취향에 따라서 이 부분을 이 상태에서 약간 매끄러운 느낌으로 작업을 해드리기도 하고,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완전히 거의 밋밋하게 맨들맨들하게 작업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막 비벼도 손가락에 가시가 박히거나 그런 그 정도로 거의 생나무 수준으로 작업을 한 게 아니라 그래도 맨들하게 작업이 돼 있어서 정말 실제 생나무, 어, 그런 느낌을 주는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라이브 엣지가 아닌가 싶어요. 근데 이 부분도 사실 취향 차이라 이런 와일드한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맨들맨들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정말 매력적이에요. 너무 좋아, 이런 부분들. 실제로 보면 와, 이런, 이런 거친 느낌 너무 좋아요, 실제로. 오늘은 저희의 길이 이 점 칠 미터, 이천칠백의 꼬빠이바 우드슬랩과 길이 삼천, 삼 미터의 퍼플하트 우드슬랩, 아, 두 가지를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두 개 다 정말 매력적인 수종이고요. 우드슬랩이라는 것이 단순히 그냥 밥 먹는 식탁, 그 식탁이 있어야 되는 그 위치, 주방 앞에 있는 그 위치가 아니라 요즘 같은 때는 거실 한가운데, 어, 티비를 없애시고 우드슬랩을 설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저희가 바 테이블의 용도로 쓰실 수 있도록 짧은 길이와 더 좁은 폭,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높은 다리로 설정해서 이제 서서 기대도 한 요 정도 되는 이제 집의 창가 쪽이나 이런 데 놓으시면 굉장히 또 매력적인 분위기를 연출을 하실 수 있으니까 집을 분위기 있게 꾸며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 저희랑 상의해서 또 컬러 톤이 어떤지, 집안의 분위기가 어떤지 그거에 대한 나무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드슬랩 사는 거 쉬운 일은 아니에요. 원목 테이블이고 한 번 사면 정말 몇 년은 쭉 써야 되는 거고, 또 그 몇 년을 쓰면서 중간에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이 좀 막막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아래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아인 우드슬랩의 허아인이었습니다. 항상 좋은 분들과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 또 저희 제품 좋은 거 알아봐 주시고 피드백도 좋게 주시고, 어, 설치하러 갔을 때 정말 기뻐해 주시는 모습들, 어, 그런 게 정말 음, 많은 힘과 또 열심히 일을 하는 동기부여가 되기 때문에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고 또 이번 주도 한번 힘차게 보내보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